자, 실뜨기 놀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뜨기 놀이 하기에 앞서 손가락 이름을 정해보도록 할게요. 자, 손가락이 5개 있지요. 아빠 손가락, 엄마 손가락, 키다리 손가락, 내 손가락, 애기 손가락입니다. 다시 한번 아빠 손가락, 엄마 손가락, 키다리 손가락, 내 손가락, 애기 손가락, 이렇게 5개의 손가락 이름을 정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아빠 손가락을 준비하고요. 자, 여러분 준비물에 무지개실이 다 있지요. 선생님 무지개실이 좀 길어서 빨간 실을 준비했어요. 무지개실을 가지고서 오늘은 손가락에 끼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빠 손가락에 실을 걸어줍니다. 이쪽도 아빠 손가락에 실을 걸어주세요. 그럼 두 손가락에 이렇게 아빠 손가락에 올라갔지요. 자, 얘를 옆으로 쭉 잡아당겨 보세요. 자, 다시 아빠 손가락, 아빠 손가락에 실을 끼고 옆으로 쭉 잡아당겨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잡아당겼으면 엄마 손가락에 실을 껴봅니다. 엄마 손가락에 실을 껴보세요. 이렇게 엄마 손가락에 실이 껴졌지요. 자, 엄마 손가락에서 빼보고 이번엔 키다리 손가락에 실을 껴보세요. 자, 키다리 손가락에서 빼보고 내 손가락에 한번 껴봅시다. 내 손가락에서 한번 빼보고 애기 손가락에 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을 오늘 연습하는 거예요. 자, 애기 손가락에서 빼고 이번엔 내 손가락에, 자, 내 손가락에서 빼고 키다리 손가락에, 키다리 손가락에서 빼고 엄마 손가락에, 엄마 손가락도 빼고 원래 아빠 손가락에만 끼어 있어요. 자, 오늘 여기 연습하도록 하세요.